신길역 처음 옵니다.
봤어, 쿠폰 엄청 특이하다.
아, 진짜요? 쿠폰을 원하시는데 이렇게 찍으시는 거고요?
감사합니다. 어? 뭐야 이거는?
감사합니다.
아, 이건 어떻게 해야 돼?
이거는 원하시는 거 거시면 돼요.
아, 아, 아.
이거 가방에 걸고 다닐래.
이거를?
어.
아, 이거를?
어.
그래?
패션 아이템 아닌가요? 그럼요. <laughs> 앉아 계세요. 새로 한 입 먹어라 그랬어.
수저로 먹는 거 아닐까?
나 이거 한번 찍을래. 배터리가 없대.
먹는 거 찍어달라며.
원래 어떻게 먹는다고? 어?
먹는 거 찍어달라며. 아.
응.
진해?
응, 크림 맛. 그다음에 이거 봐.
응. 저거래.
핑크색이잖아.
이거 진짜네?
나중에 물어봐야지. 음.
그냥 진짜 흘린다고. 좀 다 흘린다고.
음.
나도 없어.
다음.
난 흑이 좋아해. 나 감기 걸렸어.
근데 나도 약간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아.
맛있다.
응, 맛있어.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
먹어도 돼.
<laughs> 강아지 같아. 먹어.
원래 이렇게 줘야 돼.
응.
이건 효능이 엄청 강하다.
응.
아, 소리예요.
아이씨, 이랬다니까.
바쁘대.
나 진짜 11 프로로 바꾸려고.
어?
1인가? 아니, 다 해줘, 다 해줘.
물건 해줘야지.
아니야, 내가 봤을 때 누나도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거야.
그래? 야, 우리 생각해주는 건 규동이밖에 없다.
그래, 기동이가 우리 제일 생각해. 선물 우리 기동이가 제일 많이 줬을걸, 여기서? 솔직히.
뭐 하세요?
아, 저는 아직 돈이 없어요. 벌면 해드릴게요, 벌면.
뭐 하세요?
벌면 기다리세요, 벌면.
근데 상경은 왜 베를린이야?
술이라.
아니, 스페인을 하려고 그랬는데 마드리드 에디션이 없어.
아, 그래? 왜지?
바르셀로나는 없고.
응.
그래가지고
아, 마드리드 좋은데.
근데 뭐 형을 피크 이런 거 주면 안 끼고 다닐 것 같아가지고.
이쁘네, 이뻐. 피가 안 껴, 뭘 껴. 못 껴. 뭐 이쁘다, 이거.
오.
예. 아, 이거 좀 약간 질이 좋네.
그래서 둘 다 파리 하려다가 너무 뻔할 것 같아.
그래, 얘 걸 넣어야 돼. 얘가 막 이상한 거 많다고.
나 할 말 있어.
아, 빨리, 빨리 보여줘.
뭘? 아, 이게 아닌데? 어? 안 돼, 안 돼. 다시 찍어. 이거 회사 로고 보이면 안 돼.
다시 찍으래, 씨.
뭐 하는 거야?
야, 이거 촥 하면 안 되냐? 안 나와? 이거 아쉽다, 아쉬워. 못 찍었어. 아? 잘해놨다.
<laughs> 표정 왜 그래, 상경?
뭐, 뜯어봐도 돼, 지금? 헐. 아, 케이스구나.
적어, 형이 적어, 형이 적어.
아, 케이스구나.
응.
아니, 갑자기? 어. 어. 갑자기 왜 줬대?
몰라. 우리 다 세트야.
어, 진짜네? 헐.
<laughs> 대박이지?
헐. 어. 대박. <laughs> 뭐야. 뭐야, 귀엽잖아. 바로 패봐야겠다. 대박.
다 뭔가 고심하면서 도시를 골랐대.
아, 진짜요. 짱이다. 갑자기 뭘 이런 이벤트를.
그러니까.
하여튼 노규동.
우리 생각하는 거 규동이밖에 없어.
그니까. 헐.
귀엽지?
어. <laughs>
세트라고.
대박. 빨리 해봐야겠다.
별 말고 그냥 하는 거야 그냥. 야, 김 이제 그냥 나한테 말해. 내가 주머니에서 꺼내줄게.
주머니?
김타클로스야, 김타클로스. 김주는 산타클로스입니다. 아니, 새우.
맛있어. 나도 이거 먹어봐야지, 연어.
뭐가?
빨리.
회 너무 맛있다.
빨리 말해봐.
회 너무 맛있어. 욕 먹어, 나.
어? 빨리 말해봐.
나 욕 먹어. 나 욕 먹어.
중짜 먹을 걸 그랬다고? 근데 대 시켜놓고 얘 특대 먹을 걸 그랬다고? 회 이만큼이나 남았는데? 새우 이만큼이나, 이거 새 거 아니야, 새우?
이건 내가 다 먹는다.
새우는 먹을 수 있어.
새우는 먹을 수 있어.
아니, 이거 거의 소자 아니냐고. 빨리 말을 해보세요.
죄송합니다. 야, 이게 두꺼운데 많기까지 하니까 어우, 물려 물려. 개근홍한테 일레겠대. 개근홍이 중짜 시켜도 된다 그랬거든.
그 지금 열심히 억지로 먹고 있는 거야.
너무 맛있어.
남기면 뭐라 할까봐 억지로 먹고 있는 거 봐.
누나 저기 사람들은 석화에 와인 먹어.
아, 진짜?
여기 진짜
아까 10개 5,000원이래.
근데 와인 갖고 와서 콜키지 하는 거야?
와인을 편의점에서 사가지고 간이 의자랑 거기 책상에서 튀김이랑 뭐 석화랑 이런 거 먹더라고.
이게 훨씬 난데?
오, 진짜.
그게 나은 것 같아.
시험 끝나고 봅시다라고 몇 년 전부터 말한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누리 이거 줘야지.
왜?
이거.
지나가는 것까지. 아, 되게 영화 같다.
<laughs> 영화 같네.
Come back! Come back!